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드디어 환혼의 나머지 이야기가 시작되었네요. 우선 환혼 빛과 그림자를 시작하기 전에 환혼 마지막 회가 뭐였지 가물가물 하시는 분들을 위해 살짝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무덕이랑 혼인해 사리촌으로 떠날 준비를 하며 행복한 미래를 꿈꿨던 장욱은 언제 폭주할지 모르는 무덕이 늘 걱정이었죠. 이 선생은 무덕이 본체의 주인이 큰 실력을 지녔기 때문에 지금까지 폭주하지 않았다며 무덕이가 낙수의 힘을 꺼내 쓰지만 않는다면 폭주하는 일은 없을 거랬는데 위기에 몰린 진무가 고원에게 반드시 필요한 존재가 되어 살아남아야 하는 진무가 무덕이 낙수임을 알게 되면서 지금껏 품고 있던 방술령으로 무덕이를 불러들여서는 자신의 기력을 넣어 낙수를 소환해서는 낙수의 아버지에게 그랬던 것처럼 폭주하게 만들며 자신과 밀단의 비밀을 알고 있는 우탁을 제거하려 했었고, 근데 그게 하필이면 당구와 초연의 혼례식 날이었죠. 그 와중에 무덕을 지키려던 장욱이 무덕의 칼에 죽임을 당하고 자신이 장욱을 죽였다는 충격에서 벗어나기도 전에 또다시 울리는 방술령에 석화되어가는 몸을 경천대호에 던졌고, 진무는 환혼인과 관련된 모든 죄들을 낙수에게 덮어 씌우며 위기를 기회로 삼았는데요. 낙수의 정체를 알고도 숨겨왔던 죄로 장욱의 장례는 죄인인 양 허겁지겁 치러지는데 경천대호에 던져진 무더기를 진요원에서 건져냅니다. 그리고 얼음돌을 품고 있었던 장욱은 파란 불 속에서 살아나오며 엔딩을 맞이했었는데요. 그리고 시작되는 환혼 빛과 그림자.
삼 년간 가뭄이 계속되어 그런지 호수의 물이 많이 줄었습니다. 수기도 약해졌고요.
삼 년이 지난 대호국은 과거를 되풀이하듯 가뭄에 시달리고 있었고,
그래서 경천대제를 다시 지낸다는 말이 있다. 제를 지내려면 진요원 신녀의 힘이 더욱 간절하고 중요해질 거다.
박진은 장욱과 관련된 모든 것에 책임을 지고 송림의 총수 자리에서 내려오면서 당구가 총수직을 맡게 되었고, 초연과 당구의 결혼은 무산이 되었는데요. 초연은 아버지의 죽음을 핑계로 당구의 마음을 쓰라리게 하고 있는 듯하고, 장욱을 돌봐야 하는 김도주와 박진 사이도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데요. 살아있어서는 안 되는 존재나 다름없는 장욱은 왕과 만장회의 명령으로 환혼인들을 잡아 죽이는 도구쯤으로 이용당해주고 있는 중입니다. 환수의 경지에 오른 장욱은 플래시의 스피드에 환혼인 속 그 본체도 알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추었지만
얼음돌을 품어 천기를 얻은 자에게 붙는 고통이지.
하늘의 기운을 가졌기에 그걸 탐하려는 귀기로 인해 밤이 괴로운 장욱인데요.
몸 안에 그 힘을 썼으면 우기는 오늘 밤도 잠들기 힘들겠군.
그렇게 삼 년이란 세월 동안 가슴에 박힌 칼을 뽑지 못한 채 무더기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방금 누군가 이 안으로 들어간 겁니까?
장욱인 것 같습니다. 저희와 함께 환혼인을 쫓고 있었으니까요.
장욱이요?
환혼인을 잡으러 들어간 진요원에서 지난 삼 년간 진요원에서 갇혀 지낸 낙수 몸속에 부연과 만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제 궁금증은 폭발인데요. 분명 불에 타서 화장되었던 낙수의 몸이 왜 멀쩡하게 존재하는 것인지, 어떻게 낙수의 몸에 부연이 들어가 있는 것인지, 그렇다면 석화되어 가던 무덕의 몸과 낙수의 혼은 어디로 간 것인지, 이걸 아직 일 회라서 풀어주지 않아서죠. 예상해 볼 수 있는 시나리오는 진무가 혹시나 모를 상황을 위해 낙수의 몸을 킵해두고서는 화장으로 위장하면서 여전히 진무와 한 팀인 호경이 무더기 속에 부연의 혼을 깨닫고 이미 석화되어가는 부연의 몸에서 부연이 혼을 꺼내 진무가 킵해두었던 낙수의 몸에 환혼시켰을 수도 있다는 거. 진무와 호경 사이에 그 어떤 딜이 오갔을 터이고 말이죠. 아무래도 그 딜은 얼음돌에 관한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호경은 낙수의 몸이지만 실력이 가장 강한 부연의 혼에서 딸을 얻어 진요원의 후계자로 삼을 계획이고, 그렇게 태어난 엄청난 실력의 후계자를 이용해 그 예전 진무가 부연이를 이용해 얼음돌을 찾아냈던 것처럼 부연이의 딸을 이용해 얼음돌을 꺼내올 계획인 거고 말이죠. 하지만 낙수의 소문만 들었지 낙수의 본체를 본 적이 없던 장욱이었으니 혼은 부연이라고 해도 낙수를, 아니 무더기를 알아볼 수가 없는데 또다시 운명처럼 만나게 된 거네요.
예쁜 돌을 갖고 있네? 하늘에 천기를 품고 있구나.
그냥 나부랭이는 아닌가 보네. 내 안에 든 게 보여?
난 세상의 기운을 볼 수 있거든.
그저 정신 나간 애인가 보다 했는데 장욱 안에 있는 얼음돌의 힘을 느끼는 부연을 그저 신기 뛰어난 신녀인가 싶다 여기지만,
내가 진부연이야.
걘 오래전에 잃어버렸어.
삼 년 전에 찾았어. 그게 나야.
삼 년 전에 찾았던 가짜 딸도 있었지.
내가 가짜면 그리 정성 들여 삼 년이나 감췄겠어? 난 진짜야.
머리 좋은 장욱이 부연이 바로 무더기 본체의 혼임을 연결시키게 될 듯 합니다. 이 선생이 말했던 낙수가 환원했던 무더기 본체에 대한 떡밥이 아직 남아있으니깐요.
제법 대단한 신녀님은 왜 이런 데 갇힌 거야? 죄목이 뭐야?
존재하면 안 되는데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게 내 죄목이야. 나 왜 도와주는 거야? 왜 갑자기 마음이 변했어?
죄목이 나랑 비슷해서. 존재해선 안 되는데 존재하는 죄.
거기다 부연이 갇혀 사는 이유를 들었잖아요. 이 세상에 존재해서는 안 되는데 존재하는 죄. 이미 출생부터 죽은 자였으니 존재해서는 안 되는 부연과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장욱, 이 두 개의 힌트가 연결되면서 낙수 몸 안의 부연을 깨닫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서율, 서호국에서 진요원의 대를 잇기 위해 대릴 사이로 들어온다는 이가 바로 서율의 당숙인 서윤호였는데요. 진무만큼이나 야망 쩔어 보이는 새로운 인물 윤호의 등장에 빌런들 간의 공조나 빌런들 간의 대립 뭐 이런 거 기대할 수 있을 듯 합니다. 하지만 서율에게는 또 다른 아픔의 시작이겠죠.
그 아이가 낙수라는 걸 알아본 건 우기가 먼저였지만 낙수인 그를 만난 건 내가 먼저였으니까.
이번 기회도 부연이 먼저 만난 장욱 때문에 서율은 가슴 아리는 짝사랑 각이니 말이죠. 결혼을 하고도 애를 놓고도 계속 갇혀 살아야 한다는 호경의 말에 그럴 자신이 없었던 부연은 진유원에서 탈출해 예비 남편을 만나 딜을 할 계획이었지만
부모가 일찍 죽어 뒷배가 돼줄 새가 없지. 진유원의 힘이 필요한 사람이니 들어와서 잘할 거다.
저 사람은 갇혀있는 언니를 구해주지 못하겠네.
슬픈 운명처럼 서율을 그저 지나쳐 버리고 또다시 만나는 이가 장욱인데요. 부연은 자신이 진부연이라며 강제 혼인하게 생겼다며 예상 이외의 멘트를 날립니다.
나랑 혼인해줄래? 네가 나의 신랑이 되어줬으면 해.
다짜고짜 자신과 혼인해달라는 부연에 어이가 없으면서도 장욱은 자신의 얼음돌을 보는 진여원의 장녀 부연이 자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란 생각에 살짝 혹하는 듯한데요.
내 외모에 끌리지 않으면 내 능력을 탐내봐. 내가 너한테 필요한 일이 있을지도 모르잖아.
어린 나이에 그 정도 신력을 가졌었다면 진여원 초대 원장 진설란에 버금가는 신녀가 되었을 텐데.
진설란 같은 신녀가 있다면 이 안에 있는 얼음돌의 기운을 꺼낼 수 있을까요?
도깨비의 귀환인가요? 자신의 얼음돌을 꺼내 자신의 운명을 끝낼 누군가를 찾는 장욱이잖아요. 자신의 막힌 기문을 열어줄 스승을 찾던 장욱이 이제는 얼음돌을 꺼낼 능력자를 찾고 있으니 말이죠. 그렇게 부연의 혼인날 혼인을 파투내며 부연의 손을 잡은 장욱으로 일 회 엔딩을 맞았습니다.
데리러 올 줄 알았어.
네가 필요할 것 같아서.
내가 쓸모 있을 거라고 했잖아.
가자.
그래, 갑시다, 서방님.
무덕이에게 내 스승이 되어달라며 손을 내밀었던 것처럼 이번에는 내 돌을 꺼내달라며 손을 내미는 듯한데요. 일단 무덕이 없는 환혼이 상당히 어색한 시작이어서 무덕이의 존재감을 또 한 번 느꼈었던 듯하고 출연자들 중에 특별 출연으로 정소민님이 올라가 있는 걸로 봐서는 한 번은 나올 듯한데요. 아무래도 진무와 호경이 진행되던 석화를 멈추고서는 무더기 본체를 킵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본체 안에 낙수의 혼이 잠들어 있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무더기 속에 낙수의 혼이 깨어 있을 때 부연의 혼이 잠들어 있었던 것처럼 어쩌면 낙수의 몸속에 낙수의 혼도 부연의 혼도 함께 존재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일 회, 이 회는 낙수 몸속의 부연이 적응 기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